어? 안녕하세요? 저 보셨죠? 어! 야, 뭐야! 얼굴 비비고 갔어. 아니, 게임 점점 이상해지는데? 잠깐만, 이거 레벨업 하려면은 좀 비싼 집 다시 가자. 벽걸이 TV 700원이야? 근데 700원이면 이 게임에서 제일 비싼 거야. 자, 이 차로 한번 달려볼까, 저집? 자, 2차 털이 가볼까요, 님들아? 작업 들어갑니다. 아이씨, 잠깐만. 대고 훔쳐 이러면 대고 훔쳐. 경찰 올 때까지 대고 훔칠 거야. 다 내 거다. 아야, 깜짝이야! 화장 좀 하세요, 제발. 깜짝 놀랐네. 저금통도 되나? 열심히 모으셨네요. 이거 숨을 테니까, 여기 숨을 테니까 이러지 마세요. 저 아줌마 이러지 마세요. 아줌마 꼰지르지 말라고요. 잠깐만, 이걸 들킨다고? 아, 청국장 냄새. 어! 아, 이거 너무 대놓고 숨었나? 오케이. 저 집은 슬슬 질리기 때문에 옆집 한번 가볼까요? 옆집? 덩쿨 타는 거 있을 텐데. 야, 있다, 있다, 있다. 야, 이거 진짜 편하네. 야, 이 문 열 수 있다, 이제. 야, 이걸 레벨 3까지 찍으니까 거의 다 털 수 있네. 진짜 편하다. 딴 데로 들어갈 길 없나? 여기, 여기, 여기. 어, 저 아줌마 딴 데 갔네. 이때다, 이때다. 잠깐만, 2층 가버리자, 이거. 2층 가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2층은 내 거. 2층은 사람 없거든요? <gasps> 야, 님들아, 욕실이 뭐 이렇게 커? 야, 진짜 부잔가 보다. 이러면은 배 아파서 이대로 못 가지. 아니, 들고 나가는 것도 이거 일이야. 이거 사람 미치게 한다, 게임. 쉣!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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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뭐 구경났어! 시동, 시동, 시동 걸어, 시동 걸어. 경찰차!
빨리 빨리 왼쪽으로 꺾어버려, 여기서. <laughs> 이대로 걸어서 집가. 조깅하는 척해. 산악회원입니다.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갔다. 집에 갔다. 겨우 살았네. 허겁지겁 도망쳤네. 와. 잠깐만, 이거 뭐 배우러 했더라? 아, 이거 배우러 했지? 배워놓고.
Greenview 107 don't like our protection plan.
야, 나 이거 하나 더 찍을 수 있다.
I hope nothing happens to the jewelry in their bedroom.
이거 미리 찍어버릴까? 님들아, 스킬 찍어버릴까요? 야, 그리고 이거 얼마에 팔리는지 보자. 이제 이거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님들아, 레벨 2까지 찍어버렸어요.
Welcome back.
80? 다 팔아봐. <gasps> 야, 2,400원 돌파? 2,400원 돌파? 진짜 도둑질 고요가네. 107호 가자, 107호. 여기가 지름길이에요, 여러분들. 쉣! 오케이, 지름길이에요. 아이씨. 아니, 표지판이야, 이거 함정이야. 바로 앞에 세워놓고. 이거 차단기야? 쓰레기통이구나. 안에 뭐 없지? 훔칠 거 없지? 뭐 쓰레기통이 열리냐? 이거 쓰레기통 안에 훔치라는 거야, 뭐야? 나 보석 어디 있냐? 아, 저기 있구나. 나 사람 너무 많은데? <gasps> 야, 이거 얼마야, 돈이? <gasps> 아, 아들 공부하라고 용돈 챙겨주신 거구나. 이걸로 교과서 살게요, 어머니. 아, 이제 돈은 못 훔친다. 이제 들고 가는 거밖에 못 훔치고, 보석함 가서 보석 훔치라는 건가? 보석 넣을 수 있나? 지금 주머니 칸이 없는데? 여기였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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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보석 아닌가? 내가 뭐 훔친 거야? 아니, 이걸 봐? 와, 진짜 뭐냐, 쟤는 뭐냐? 빨리 숨을 때, 숨을 때, 숨을 때.
<laughs> TV 왜 여기 넣어놨는데? 아, 불편해 죽겠네. 어? 한번 봐, 자, 한번 봐주세요. 아자! 뭐지, 봐준 건가? 분명히 눈 마주쳤는데? 아, 여는 척하면서 페이크 치고 갔어. 아, 괜히 쫄았네. 와. 뭐야. 다 집 갔다, 다 집 갔다. 어? 야, 나 또 걸렸어. 뭐야? 또 걸렸어? 아니, 누가 나 봤냐? 야, 어떻게 했어, 이거? 야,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저 보셨죠? 어! 야, 뭐야! 얼굴 비비고 갔어. 아니, 게임 점점 이상해지는데? 왜 얼굴 비비고 가지? 아저씨 체온을 잘 느꼈어요. 따뜻했어요, 아저씨 볼따구. 야, 이 집에서 하루빨리 나가야겠다. 근데 님들아, 아까 그 현관에 돈 보셨죠? 그건 진짜 훔쳐야 돼. 저기 돈 보이지? 저건 진짜 훔쳐야 돼. 부자다, 부자다, 부자다. 야! 탈출! 오차, 오차. 오차, 따뜻하다. 이거 걸릴 것 같다고? 아니, 안 걸려, 안 걸려. 쓰레기통 안전해. 그 경찰 한번 쓱 보여주고 갈걸? 제발. 어? 경찰 와보지도 않는데? 잠깐만, 나 훔쳤지, 보석. 뭘 그렇게 구경하세요? 이거 설마 내 차가 이거 막고 있는 거야? 이거 살짝만 돌아가면 되는데? 아니, 일상생활 가능하세요? 뭐지? 나 일부러 꼽줄려 저러는 건가? 뭐, 어? 아, 주얼리 툴을 또 사야 돼. 아, 주얼리 머시기 있네. 2,600원? 일단 사. 우와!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아, 야, 이거 보석만 빼는 거구나. 아, 야, 이거 보석 빼는 작업이야. 오, 개신기해. 이런 거 하나하나 다 해야 되구나, 하나하나. 우와. 와.
A professional knows how to handle a real safe. Are your lockpicking skills up to the job?
Lockpick 레벨 4까지. 오케이. 야, 이제 금고 열 수 있다. 금고까지. 아, 잠만. 그러면 이것도 사야 되잖아. 4단계 lockpick 사야 되잖아. 아, 이거 사야 되나? 일단 이거 보석 팔고 옵시다. 돈이 없다. 이거 보석 얼마냐?
Welcome back.
<gasps> 에게? 800원? 뭐지? 싸우잔 건가? 아니, 800원이면 비싼 건가? 아, 잠깐만, 나 보석 판 거 맞아? 보석 800원 real이야? 미치겠네. 이게 금고 여는 거 같은데? 이게 금고 여는 거구나. 2,500원 필요해. 급전 땡기자. 장비 사자. 이거 사면 되겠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신기하다. 이러면 열리는 거야? 와, 아, 이렇게 하는 거고.
Important document has gone missing from Mr.
오케이.
Lombardi's desk.
야, 이제 금고 턴다. 이제 금고 턴다.
I've got a feeling it's in Greenview 102.
이제 좀 도둑 같네. 이제야 좀, 의젓한 도둑 같네요.